여러분, 오늘 이 방송을 들으면서 꼭 기억해 두셔야 할 중요한 이야기를 전하고 싶어요. 저는 육십 대의 안과 의사로서 약 삼십오 년 동안 눈과 시력 관련 질환을 전문으로 진료해온 경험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환자들을 만나면서 느낀 가장 큰 교훈은 눈에 이상이 생겼을 때 그냥 아무 일 없겠지 하고 지나치는 사례가 정말 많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실 눈이 보내는 작은 신호 하나하나가 바로 내 눈과 시력을 지키는 열쇠라는 사실 잊지 마세요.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간단합니다. 눈에 작은 증상이 있더라도 그저 피곤하거나 노화 탓으로 쉽게 넘기지 말라는 거예요. 그 증상들은 결코 사소한 것이 아니며 결국 더 커다란 손실과 후유증으로 실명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지금 눈에 이상이 느껴진다면 바로 병원에 가서 정밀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이 과정이 어렵거나 두려울 필요는 없습니다. 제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여러분이 어디서든 쉽게 알 수 있는 전조 증상이 있기 때문입니다. 시간을 허비하는 것보다 빠르게 움직이는 것이 결국 시력을 지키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평소에는 별 이상 없다 하더라도 제가 알려드리는 증상이 조금이라도 보인다면 한 번쯤 검진을 받아보는 습관을 길러두세요. 건강한 눈이 만든 세상, 그 빛을 곧 잃게 되는 일이 없도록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요. 이 영상이 여러분과 소중한 가족 모두의 눈과 시력을 지키는 데 큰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눈이 보내는 신호 하나하나를 차분히 살펴보시면서 무서운 실명을 피하는 길에 함께 동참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과 소중한 눈을 위해 꼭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함께 하시면 멀지 않은 미래에 내 눈이 괜찮구나, 이제 걱정 끝 하실 날이 곧 올 거예요. 오랫동안 지역의 안과 병원을 운영하며 수많은 환자를 본 경험으로 특히 칠십 대 중반의 한 할머니께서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평소에는 별다른 이상 없이 지내시던 분인데 어느 날부터 가끔씩 눈앞이 흐릿하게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처음엔 노안이 생기는 건가 보다 하고 넘기셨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시야가 점점 더 뿌옇게 흐려지고 밤이나 밝은 빛이 강한 곳에서는 더욱 눈부심이 심해졌어요. 자꾸 집에서도 책 읽기가 어려워지고 깜깜한 밤길 걷기도 힘들어지셨다고 하셨죠. 이상하게 생각해서 검사를 해보니 바로 백내장이 조금씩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시야가 뿌옇게 되는 증상은 많은 환자분들이 처하는 증상인데 많은 분들이 별거 아니라고 넘기곤 하죠. 다행히 조기에 진단되어 수술적 치료로 시력을 거의 회복하신 사례였어요. 시야가 뿌옇게 흐리고 희미해진다는 증상이 바로 백내장의 조기 전조 증상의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이 증상은 서서히 진행되기에 보통은 거의 느끼지 못하는 사이에 시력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시력을 크게 잃기 전에 신속하게 치료를 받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어요. 이 증상의 원인은 바로 백내장은 눈 속 수정체가 흐릿하게 변하면서 시야 전체가 뿌옇거나 희미하게 보이기 시작하는 병입니다. 가장 흔한 전조 증상은 바로 시야가 흐려지고 희미해진다는 것인데요. 점차 눈앞이 뿌옇게 흐려지고 빛이 강한 곳에서는 빛 번짐이나 눈부심이 심해지고 야간 시력도 급격히 나빠집니다. 이 증상을 간과하는 이유는 노화와 함께 자연스럽게 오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시력 저하가 빠르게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조기 진단이 매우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증상이 심각할 때까지 아무 이상이 없다고 생각하고 방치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평소 시야가 희미하거나 흐릿하게 보인다면 즉시 안과 검진을 받아보는 게 명확한 해결책입니다. 이 증상이 나타나면 절대 미루지 말고 가까운 안과 병원을 바로 방문하세요. 조기 검진을 통해 백내장의 진행 정도를 정확히 파악하고 필요하면 수술적 치료로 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수술은 최근 기술이 발전하면서 안전하고 빠르게 회복할 수 있으며 시력을 거의 원래 상태로 돌릴 수 있는 효과적인 치료입니다. 또한 평소에는 자외선 차단 선글라스를 착용하고 영양 섭취에 신경 쓰며 정기적인 눈 검진을 통해 백내장이 진행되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빠른 치료와 꾸준한 관리가 시력을 영원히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몇 년 전 칠십오 세인 박 할머니께서 병원을 방문하셨습니다. 평소에는 별다른 문제가 없던 분이었지만 어느 날부터 갑자기 물체가 두 개 또는 겹쳐서 보인다는 증상이 시작됐다고 하셨어요. 처음에는 아, 노화로 인한 일시적 증상일까? 하면서 넘기셨겠죠.
그런데 점차 하루가 다르게 증상이 심해지고 특히 밝은 곳이나 햇빛이 강한 날에는 더 또렷하게 겹쳐서 보여서 일상생활이 어려워졌다고 하셨어요. 검사를 해보니 바로 백내장 초기 단계의 한 증상인 이중상이었던 거죠. 수정체에 혼탁이 생기면서 빛이 굴절돼서 눈앞에 물체가 겹쳐 보이거나 흐릿하게 보이는 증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수개월 동안 이 증상을 무시하고 지내셨던 분이었지만 다행히 진단을 받고 치료를 시작한 후 시력을 거의 원래대로 회복하셨습니다. 물체가 겹쳐지고 이중으로 보인다는 것은 백내장의 뚜렷한 전조증상으로 적절한 검사와 치료로 충분히 개선될 수 있다는 희망을 보여줍니다. 이 증상은 백내장 초기 단계에서 종종 나타나는 신호입니다. 눈 안의 수정체가 탁해지고 자연광이 굴절되면서 빛이 여러 방향으로 퍼지게 되어 물체가 겹쳐 보이거나 이중상, 왜곡된 모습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특히 밝은 빛이나 햇빛이 강할 때 더 심하게 느껴지고 시간이 지나면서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이 증상은 단순 노화 증상으로 생각하기 쉽지만 그대로 방치하면 시력 전체가 손상되고 치료가 늦어질 경우에는 시력을 영구히 잃을 위험도 있습니다. 따라서 만약 눈앞이 겹쳐지고 이중으로 보여서 일상생활에 지장이 생기거나 점점 더 증상이 심해진다면 즉시 안과 전문의를 찾아 정밀 검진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체가 이중으로 겹쳐 보여서 걱정이 된다면 무조건 참고 기다리지 말고 즉시 병원을 방문하세요. 백내장은 충분히 치료 가능한 병이니 늦기 전에 치료하면 시력을 거의 원래대로 회복할 수 있습니다. 작은 증상 하나도 소홀히 하지 말고 여러분의 소중한 눈 건강을 위해 지금 바로 전문가와 상담하는 습관을 기르세요. 당신의 멋진 세상, 맑고 선명하게 제대로 볼 수 있도록 오늘부터라도 반드시 실천해 주세요. 육십팔 세의 이 할아버지께서 병원을 찾으셨습니다. 평소에는 별 문제 없던 분이었는데 최근 들어 자주 눈앞에 하얀 연기처럼 희미한 물체가 떠다니거나 번쩍이거나 빛이 눈앞에서 튕겨나가는 듯한 이상한 증상이 자꾸 나타난다고 하셨어요. 처음에는 노하면서 생기는 일시적 현상일까? 하고 넘기셨지만 어느 날 밤에 깜빡이는 빛과 함께 눈이 훨씬 더 뿌옇게 보이기 시작하면서 걱정이 커졌어요.
검사를 해보니 바로 백내장이 진행 중인 상태였고 수정체의 혼탁이 빛의 굴절을 방해하면서 이상한 빛 번짐과 번쩍임 증상이 나타났던 거죠. 다행히 조기에 검사와 치료를 받았고 시력 손상 없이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눈앞에 번쩍이는 빛이나 하얀 연기, 물방울 같은 광선이 번쩍인다는 증상이 백내장 초기의 중요한 신호임을 알려줍니다. 실제 환자들이 대부분 별거 아니라고 무심코 넘기기 쉬운 증상들이지만 빠른 검사와 치료로 충분히 교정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증상은 백내장 초기 단계에서 흔히 나타나는 신호입니다. 수정체 내부에 혼탁이 생기면서 빛이 굴절되고 산란되기 때문에 눈앞이 뿌옇거나 희미하게 보이게 되고 빛이 번쩍이는 것처럼 보이거나 눈앞에 하얀 연기 또는 물방울이 떠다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특히 강한 빛이나 밝은 곳 또는 야간에 증상이 더 뚜렷하게 나타나며 점차 증상이 심해지면서 시력 저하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 증상들은 해당 병이 진행 중임을 보여주는 신호로 지금 바로 검진을 받아야 합니다. 병을 조기에 발견하면 간단한 수술로 얼마든지 시력을 회복할 수 있으니 절대 방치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 증상이 느껴진다면 즉시 안과 전문의를 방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정밀 검사를 통해 수정체의 혼탁이 얼마나 진행됐는지 평가하고 필요시 수술적 치료를 진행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백내장 수술은 안전하고 빠른 시술로 마치 깨어나듯 시야가 선명하게 돌아오는 경우가 많아요. 또한 일상생활에서는 자외선 차단 선글라스 착용과 영양 섭취, 정기검진을 통해 진행 속도를 늦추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백내장은 늦기 전에 치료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며 시력을 최대한 지키는 비법입니다. 오늘 들으신 내용을 꼭 기억하시고 이상하다는 생각이 든다면 바로 병원으로 가셔서 전문가와 상담하시길 바랍니다. 눈 건강 지금부터 지키는 게 내 일생의 가장 값진 투자입니다. 얼마 전 제 친구가 병원을 왔습니다. 하루하루 시력이 조금씩 흐려지고 눈앞에 어떤 것들이 뿌옇게 희미하게 보여서 처음에는 노안 때문이겠지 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주변의 색깔들이 점점 희미하거나 누렇게 변하는 것 같다고 합니다. 흰색이 누렇게 변했고 푸른색도 탁하고 선명하지 않고 색감이 전체적으로 흐릿하게 느껴졌다고 합니다. 밤에는 더 심하게 느껴지고 물건들이 어둡고 노란빛이 도는 것 같아 일상생활이 힘들 정도라 병원에 왔다고 했습니다. 심각한 생각이 들어서 검사를 해보니 바로 백내장이 진행 중인 상태였어요. 수정체의 탁해진 부분이 빛을 산란시키면서 자연광과 색감이 희미해지고 눈앞이 누렇게 변하는 증상이 나타난 겁니다. 다행히 조기에 치료를 시작했고 수술 후 시력과 색감 모두 선명하게 회복한 사례였습니다. 색깔이 희미하거나 누렇게 변하는 것이 바로 백내장의 중요한 전조신호임을 보여줍니다. 수많은 환자들이 자주 무시하는 증상이라 조기 치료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어요. 이 증상은 백내장 초기 단계에서 흔히 나타나는 신호입니다. 수정체가 혼탁해지면서 빛이 제대로 통과하지 못하고 산란되기 때문에 세상 색감이 전체적으로 흐릿하고 누런빛이 돌거나 희미하게 보이게 돼요. 심한 경우 푸른 하늘, 초록 잎사귀, 맑은 물결도 마치 오래된 사진이나 영상처럼 흐릿하거나 누런 필터를 끼운 듯한 느낌이 듭니다. 특히 밤이나 저조도 상황에서 더 뚜렷하게 느껴지고 시간이 지날수록 점차 시력 저하가 현저해지기 때문에 빠른 검사와 치료가 꼭 필요합니다. 이 증상들은 병이 진행되기 전 조기에 발견한다면 간단한 수술로 거의 원래 시력을 유지하거나 회복할 수 있으니 절대 간과하지 말아야 합니다. 색깔이 희미하거나 누런빛으로 변한다는 증상, 정말 가볍게 넘기면 안 되는 신호입니다. 이건 내 눈이 보내는 가장 큰 경고라고 생각하고 즉시 병원에 방문해서 정밀 검사를 받으세요. 적기에 치료받는다면 맑고 선명한 세상을 다시 볼 수 있습니다. 필요하면 빠른 수술적 치료로 시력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현대의 백내장 수술은 매우 안전하고 빠르며 시력을 거의 원래대로 회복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평소에는 자외선 차단 선글라스 착용과 균형 잡힌 영양 섭취, 정기 검진을 통해 백내장의 진행을 늦출 수 있으니 정기적 눈검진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일 년 전 사촌 형님께서 병원을 찾으셨습니다. 평소에는 건강하게 지내셨지만 최근 들어서 눈이 이상하게 피곤하고 쉽게 피로를 느끼기 시작했다고 하셨어요. 가끔 컴퓨터를 보고 나면 눈이 뻑뻑하고 아파서 잠깐 쉬어도 별 효과가 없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며칠 전부터 갑자기 눈앞에 검은 그림자처럼 검은 점이 떠다니는 것 같고 가끔씩 눈앞에 뭔가 그림자가 찌그러지고 흔들리듯 하는 증상까지 겹치기 시작하면서 걱정이 컸다고 하셨습니다. 이상 징후가 계속되어 검사를 해보니 바로 망막에 이상이 있다는 진단이 내려졌어요. 눈이 아무렇지도 않게 평소처럼 보인 듯 했지만 사실은 망막박리 같은 심각한 상태가 초기 단계였던 거죠. 다행히 적시에 수술을 하고 치료를 받으면서 시력을 많이 잃지 않게 되었어요. 이상하게 눈이 피로하고 쉽게 피곤해지며 그림자나 검은 점이 떠다니는 증상이 바로 망막 이상이나 다른 심각한 눈 질환의 신호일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증상은 망막 질환이나 일부 안과 질환의 초기 징조입니다. 눈이 정상보다 더 빨리 피로하고 하루 종일 피로감이 계속되며 집중력이 떨어지고 눈이 자주 아프거나 뻑뻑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눈앞에 검은 그림자, 점, 줄이 떠다니거나 빛이 깜빡이거나 흔들리는 것 같은 증상이 겹쳐 나타날 수 있어요. 특히 갑자기 이런 증상들이 시작되고 시간이 지날수록 늘어난다면 반드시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이러한 증상들을 무시하면 망막 박리, 황반변성 등 심각한 시력 손실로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조기 치료가 꼭 필요합니다. 빠른 검진과 치료만이 별다른 장애 없이 시력을 보호하는 길입니다. 이런 증상이 느껴진다면 바로 가까운 안과 병원에 가서 정밀 검사를 받으세요. 망막 검사와 안저 검사를 통해 문제가 어디에 있는지, 얼마나 진행됐는지 바로 진단받아야 합니다. 만약 망막 관련 질환이 조기에 발견되면 수술적 치료를 통해 시력을 잘 보존하거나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평소에는 눈 건강을 위해 정기적인 검진을 받고 과도한 눈의 피로를 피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충분한 휴식과 적절한 영양 섭취, 자외선 차단 안경 착용이 예방의 지름길입니다.
이제까지 살펴본 여러 증상들, 사실 모두 우리 눈이 보내는 소중한 신호들이었어요. 시야가 뿌옇게 흐려지고 희미해진다. 빛 번짐과 눈부심이 심해진다. 물체가 이중으로 겹쳐서 보인다. 야간이나 희미한 조명 아래서 전혀 잘 안 보이는 증상, 눈앞에 하얀 연기 또는 물방울 같은 광선이 번쩍인다. 색감이 희미하거나 누런빛으로 변한다. 이상하게 눈이 피로하고 쉽게 피곤해진다. 그리고 가끔씩 눈앞에 그림자나 검은 점이 떠다니는 것까지 이 모든 증상은 사실상 눈이 보내는 경고등입니다. 평소에 무심코 넘기기 쉬운 이러한 신호들이지만 결코 가볍게 넘길 일이 아니에요. 이 증상들은 모두 노화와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것도 있지만 방치할 경우 심각한 시력 손실 또는 영구적 장애, 심지어 실명까지 초래할 수 있는 위험한 신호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작은 변화라도 눈이 보내는 신호를 잘 감지하고 빠른 시일 내에 병원에 가서 상담받고 치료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병원에서의 조기 치료는 불필요한 시력 손실을 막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며 현대의 의료 기술은 아주 안전하고 빠르게 시력을 복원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제공하고 있으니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제 곧 여러분의 눈이 보내는 신호를 인지하시고 꼭 전문가와 상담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무 이상 없다고 생각하며 방치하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치료에 어렵고 고통스러운 과정이 될 수 있습니다. 반면 증상을 빠르게 인지하고 치료를 받으면 맑고 선명한 세상을 오래도록 볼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끝으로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과 사랑하는 가족의 눈 건강을 지키는 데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오늘 배운 내용을 소중히 기억하세요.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관심도 중요하지만 실천하는 행동이 더 큰 차이를 만듭니다. 눈에 이상이 느껴진다면 망설이지 말고 바로 병원에 가세요. 지금 바로 관심을 갖는 것, 바로 그것이 여러분이 평생 누릴 건강한 시력의 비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전달하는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맑고 행복한 세상에서 오래오래 빛나는 시력을 누리세요. 감사합니다.